성환이 형 동생 타잔이.
진짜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삼성동에 있는 무드짐이라는 곳이고 친구 현중이가 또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입니다. 왜냐면 오늘 촬영 대충 한다고 했거든. 그래가지고 친구는 안 꾸며왔는데 난 비비라고.
넷, 다섯, 넷.
아니 지금 뜬금없이 생각난 거긴 한데 옷을 잘 입긴 잘 입는다.
야! 이게 뭐가 잘 입은 거야?
아니 근데 신발 포인트 봐봐. 내 양말하고 비교 한번 해볼래?
넌 좀 심해.
좀 그렇긴 한 것 같아.
점심에 보통 필요할 때 단백질을 먹어요.
다섯, 여섯, 일곱. 현중아, 근데 너 되게 잘생긴 장경호 선생님 닮았어.
눈이 닮았네.
잘생기니까.
셋, 넷, 오. 잘하는데?
진짜?
성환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성환이 생일이어서 제가 운영하는 브랜드에서 옷을 갖고 왔습니다.
아 진짜?
샘플 아니고요. 내돈내산. 진짜 내가 샀어. 이거 진짜 트렌드에 맞춰서 내가 코디를 해왔어.
이쁜 거 같아. 근데 신발이
이거 빼지 말라니까. 성환이가 다리가 짧고 상체가 커서 이런 분들은 상체 좀 달라붙게 입고 바지를 약간 큰 감 있게 입어야 돼요.
그치, 큰 거 입어야지.
어쨌든 내 원래 옷보다 훨씬 이쁘잖아.
그건 옷 아니야, 그냥.
얘 진짜 얼굴로 여지껏 먹고 살아서 이쁜 옷 선물해줬지. 이쁘네.
예쁘다.
고마워.
입으라고.
멋있는 거. 멋있어가지고 이거 나왔어. 일부러 좀 벗었어. 너 무하드 여러분.
빨리 입고 오라고. 야, 아 빼라고.
무하드 무하드.
이거 또 빼지 말라고 너. 어때? 이렇게 딱 보여줘.
근데 진짜 잘 입고 다니는데 나 평생 무하드만 입을게 얘들아.
쓰레기통에 버려 그냥 진짜.
짜장면. 네, 오늘 현중이랑 운동도 하고 같이 밥도 먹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 갑자기 보고 싶었어 오빠.
바빠가지고 친구들한테 신경을 잘 못 썼는데도 생일 때 이렇게 챙겨주는데 너무 약간 가슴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관계에 대한 소중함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가만있어!
이거 제대로 들어가는 거 맞아?
아이, 넣으면 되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오늘 빨리 왔어? 네? 지금 10시 반이야? 아주 훌륭하구만. 됐어! 끝났습니다. 우야, 어떤 미적 센스를 가지고 있으면 이딴 거를 정말. 내가 이거 나름 손님들 와서 카페테리아로 만들어 놓은 건데, 그래서 딱 오면은 아, 잠깐 앉아봐. 어때, 좀 오늘 일한 거 괜찮았어? 아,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그러니까 형이 그 말.
와, 여기 그러면은 직원들이 여기 와서 이제 막 상담도 하고 하는 거야?
뭐 보통은 이제 일이랑 내가 직원들하고 면담하거나 할 때, 왜냐면 면담할 때마다 내 방으로 잠깐 들어와. 아, 오셔 가져. 뭐가 문제인데? 아, 이거 좀 약간 무섭다. 아, 네, 들어오세요. 네, 여기 잠깐 앉아봐요. 바로 가깝잖아. 아 그래.
그 돈이 되게 많아요.
아, 그래?
네.
젤리 먹어, 젤리 먹어.
아, 네, 감사합니다.
하리보 좋아하지?
아, 네, 네.
어.
아니, 그냥 제가 지금 젤리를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이 정도 좀 일하고 했으면은 좀 월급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래.
어, 진짜요?
그래.
한 얼마나야?
야, 너가 지금 받고 있는 금액이 100만 원이니까 <laughs> 130만 원 올려줄게! 아, 근데 사장님 지금 입금 드리려고 하는데 얼마 입금 드려야 돼요? 아니 근데 좀 도와줬으니까 좀 내고 해주세요. 30으로 알고 불렀었는데. 아이, 사장님 몇 군데 전화해보고 사장님 그런 건데. <laughs> 알겠습니다, 사장님. 아, 나 오늘 폐기물 뭐 좀 버릴 것도 있어가지고 다 실어 보냈는데 45 막 이렇게 부르더라고. 내가 30으로 내고를 쳐서 불렀는데 양이 좀 많아가지고 35만 원 해준다 해서 그냥 끊는다 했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진짜 10만 원 비싸게 하고 막 이러니까. 우리 더메이터 고치는 것도 그냥 원래 하던 데서 하려고 했었다? 그때 얼마였죠? 이사님?
780.
그래, 780인가 달라 했는데 딴 데 알아보니까 220만 원이야. 난 좀 약간 단도리 치는 스타일이야. 아, 해주세요. 아, 좀.
내가 물어보면 안 된다고 했다가 제가 전화하면 된다고 해요.
맞아. 사장님 입장에서 내가 싫겠지. 하잖아, 어쩔 수 없어. 나는 우리 가게를 지켜야 되니까. 아, 제가 오늘 가는 행사장인데 확실히 연예인들이 많이 오긴 하나 봐요. 사람들 엄청 많이 와. 아, 여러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찍어보세요. 줘봐봐.
형 왜 늦게 왔어요?
아, 바빴어. 나 진짜 멍 때리고 있다가 이렇게 사람 많을 줄 몰랐거든.
저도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지 몰라가지고 옷을 그냥 일하다 간단하게 입고 왔단 말이야. 이거 나 되게 프리하게 일하다 왔는데
진짜 평소 일하는 복장이네.
다 지금 힙하게 입고 왔다고. 아, 형 브이로그야.
안녕하세요. 성환이 형 동생 타잔이 타잔.
사랑하는 동생, 타잔, 사랑 동생.
예. 진짜 진짜 내 사랑하는 형님. 성환이 형, 성환이 형.
내가
내가 아냐고 물어봤잖아요.
바로
나는 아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나름 인싸. 아까도 봤어요. 되게 멋있게.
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네.
진짜요?
인스타에서 되게 많이 올라와요.
진짜 열심히 살고 있거든요. 저 진짜 그 DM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진짜. 사진 한 장 찍어주면 안 돼?
<laughs> 아, 그럼.
아, 형 근데 진짜 우리나라 핫한 사람 엄청 많구나.
아, 진짜로 서울에서 제일 잘생기고 제일 예쁜 애들이 다 온 거야.
좋아요. 지금 11시 35분인데 이제 벽순이 산책을 나왔습니다. 산책 시간도 저의 업무이기 때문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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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평일에는 보통 이 시간이면 이제부터는 이제 직원끼리도 충분히 감당이 가능한 시간이기 때문에 잠깐 얘기를 하고 나왔습니다. 한 20분 정도만 딱 하고 12시까지 가게로 들어가려고 해요. 오늘이 화요일이어서 지금 제가 나올 때 306만 5천 원이었죠? 야, 좀 얘기하고 싸. 얘기한 도중에 똥을 싸버렸습니다. 똥을 치우고 얘기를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화요일이나 이럴 때 기준으로 최소 400은 계속 유지가 돼야 제가 원하는 목표치에 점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벽돌포차 이 홍대점 하나로 순수익 구간을 4천에서 5천까지 끌어올리는 게 올해 끝나기 전까지 목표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가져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원들이 안정적으로 급여를 가져갈 수 있도록 신뢰를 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직원들이 신뢰를 느끼고 직원들 인생 구조를 먼저 저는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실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매출에 대한 인센티브를 주고 있는데, 이런 신뢰를 주고 나니까 서비스도 점점 좋아지고 주방 식구들도 되게 그 안주나 이런 부분들도 더 많이 개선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점점 성장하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우리 또 귀여운 벽순이를 데리고 산책을 좀 하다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순아, 같이 인사해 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린대요, 여러분. 안녕.